지난 6월에 전방 한 부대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것은 보통 총기 난사 사건이 군대에서 일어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이 일병이라든지 쫄병일 때 일어납니다. 구타를 당하든지 또 굉장히 시달림을 당하든지 그러면 견디다 못해서 그냥 폭발적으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지만은 병장이 한 경우는 없다는 겁니다. 그것도 말년병장, 전역 3개월 남겨두고 총기 난사를 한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총기 난세 죽은 사람이 5명이고 7명이 부상을 당했는데 그 죽은 사람 가운데 평소에 가까이 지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친근하게 내가 잘해주고 나 잘해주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총기를 난사를 한 겁니다. 그러면 좀 정신이 이상해서 그랬느냐? 정신병이 아니에요. 정신 상태도 건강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체적으로 말할 것이 없고요. 그럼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하는 것이 과제가 아니겠습니까? 그 결과는 자기의 일어나고 있는 갑작스러운 분노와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그 분노와 감정을 그냥 폭발시켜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일이 뭐예요? 그 마음속에는 성인 아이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가 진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인 아이가 되면은 자기의 감정 조절 능력이 없어요. 자기의 생각의 분별 능력이 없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 거냐, 그런 거 분별할 줄 모르는 거예요. 내 속에서 끓어오른 그 분노와 어떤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고 조절하지 못하고 그냥 팍 터뜨리는 것이 바로 끔찍한 그런 총기 난사 사건으로 발생해서 얼마나 젊은이들이 좀 죽고 통탄 일이 생겼습니까? 그 가족들에게 이런 비극적인 상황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요, 성인 아이가 있다는 거예요. 나이는 30이 됐어요. 20대가 성인이었어요. 나이는 30, 50, 아니 60, 70이 되었다고요. 그런데 그 속에 성인 아이가 있다는 거예요. 성인 아이는 어떤 사람이에요? 겉모양은 어른이에요. 근데 속에는 아이가 있다는 거예요. 꼭 아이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성인처럼 인격적으로 사리 분별해서 모든 걸 바르게 처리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거예요. 감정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분노가 치밀어 오는 거예요. 이 조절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도요, 가정폭력이라는 사람들요, 다 성인입니다만 그저 성인 아이가 있기 때문인 거예요. 부모에게 받은, 또 어렸을 때 받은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인 아이는 군대에도 있을 뿐만 아니라 또 가정에도 성인 아이가 있을 수 있어요. 부모가 때로는 남편이 아내가 막 폭력적하고 조절하지 못하고 그러면 그 성인 아이입니다.
또 때로는 교회 안에서 있을 수 있어요. 교회 안에서도, 사회에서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어느 장소에 있든 간에 우리 사람은 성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른다운 성숙한 사람, 인격적인 사람, 품이 있는 사람, 모든 걸 분별하고 또 모든 것을 정말 질서 있게 잘 처리하지 못하는 그런 성숙하지 못하는 미숙한 성인 아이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다 하는 것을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도 바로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어요. 15절 말씀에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성숙함을 나타내라는 거예요. 성숙하지 못한 모습이 누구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디모데도 어리거든요. 어리지만 아주 어린 것이 아니라 지금 한 20, 30대예요. 바울 대신해서 이제 목회를 할 사람이라고요. 성숙함을 나타내라는 거예요. 미숙함이 있다는 거예요. 디모데에게도. 또 디모데가 목회하는 그 교인들 가운데서도요, 미숙한 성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의 성숙함을 나타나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성숙함을 정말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사회에서 자녀들에게도 성숙함을 나타나 보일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숙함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우리 미숙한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요, 내 속에 있는 성인 아이의 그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른이 되고 맙니다. 성인 아이가 있는 어른이 되고 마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아닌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3장 11절 말씀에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이건 육체적으로 내가 어렸을 때에 있다가 나중에 어른 되어서 버렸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신앙적으로 그가 처음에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미숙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신앙이 장성한 다음에는 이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다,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어린아이의 일은요, 말씀드린 성인 아이입니다. 성인 아이의 일을 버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려면요, 내 속에 있는 성인 아이의 모습을 버려야 돼요. 어린 아이의 일을 버려야 돼요. 어린 아이처럼 행동하는 그 말과 행동, 그 모든 걸 다 버리라, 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뭘 버렸냐? 이게 11절만 다시 한번 읽으면요, 먼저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고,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아. 이런 말할 때 어른스럽게 말해야 되잖아요. 인격적으로 말해야 되잖아요. 뭔가 조리 있는 말을 해야 되잖아요. 말하는 것이 어려, 철이 없어. 말하는 것이 너무 수준이 낮아. 말하는 것이 자기밖에 몰라. 말을 할 때 사랑의 말, 정말 용서의 말, 이해의 말, 다른 사람을 세우는 말, 뭐 이런 말을 해야 되잖아요. 자기밖에 몰라. 그냥 자기밖에. 아니면 울고 떼를 쓰고.
그래서 어린아이의 그 말의 그 모습을 내가 버렸다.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은 것을 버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내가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 있으면요, 빨리 버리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숙한 모습을 가지고 인격적인 말을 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 막 욕하고 그래요. 욕 막. 그거 다 버려야 됩니다. 그런 거 버리지 않으면 말이 성숙한 인격적인 말을 해야지 어린아이 같은 말을 하는 것들은 다 버려야 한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 우리는 깨달음이 중요하잖아요. 신앙도 깨달음이 중요하잖아요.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인생을 살다가 어려움 당할 때 그 어려움을 통해 깨닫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아이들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것을 버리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깨닫지 못해. 깨닫지 못하니까 신앙이 성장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거 버리라. 한 가지를 볼 때, 아, 어려움 당할 때 이 어려움을, 아, 하나님 이런 뜻이구나, 그 깨닫는 거예요. 말씀을 위해서, 아, 이 말씀이 나에게는 좀 마음이 아프지만은, 아, 이 말씀을 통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 이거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깨닫는 것이 깊이가 있고 넓이가 있고 또 깨닫는 것이 폭이 있어야지만이 성인인 거예요. 근데 아이들은 자기 요것밖에 모르는 거예요, 깨닫는 것이. 그래서 깨닫는 것이 어린애 같은 것을 난 버렸다. 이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인 아이를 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그럴 때 정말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는 성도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 그렇게 말했어요. 생각이 어린아이 같다. 그걸 버렸다는 거예요. 바울도요, 처음에 예수 믿고 나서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아. 초보적인 생각만 하는 거예요. 생각이 단순히 뭐 먹고 또 눈앞에 있는 거, 자기가 갖고 싶은 거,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어른이면 어떻게 돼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때로는 나라를 생각하고, 또 어려운 이웃도 생각하고, 또 전쟁에 고통당하는 생각하고, 폭이 넓잖아요. 근데 어린아이들이 그런 거 생각하기 어려운 거예요. 어떤 생각하고 있느냐? 눈에 보이는 것만 생각하느냐? 땅의 것만 생각하느냐? 보이지 않는 것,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이런 것까지도 생각할 수 있느냐? 생각이 중요하잖아요. 생각대로 우리는 행동하잖아요. 그래서 어린아이 같은 생각을 다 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장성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장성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린아이의 일을 다 버렸다. 어린아이의 일을 다 버렸다고 고백했습니다. 어린아이의 일, 다시 말해서 어린아이같이 말을 하고 어린아이같이 깨닫지 못하고 어린아이같이 생각하던 모든 것들 다 버렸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버릴 때 그 사람이 이제 내 속에 있는 성인아이가 점점 사라지고 진정 성인이 되어지고 또 미숙한 자가 아니라 성숙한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15절 말씀에 다시 한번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성숙함이 다른 사람에게 나타나라는 거예요. 전심전력해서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숙함도요, 전심전력하는 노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나의 성숙함이 다른 사람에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 내 삶의 모든 것들 정말 전심전력해서 이런 것들을 버리고 좀 믿음 생활해서 나의 성숙함이 교회에서 나타나고 우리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나타나고 직장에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 저분은 됐다, 성숙하다, 인격적이다, 훌륭하다, 정말 그리스도인답다 라고 그런 말을 본이 될 수 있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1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내 연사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디모데에게도 본이 되다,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교인들에게 본이 되어야 돼요. 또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어야 돼요. 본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본이 되기 위해서는 크게 여기 몇 가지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 먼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이 되라 하면서, 자, 여기 보니까 본이 될 때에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본이 되라 했거든요. 이걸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말과 행실은 외적인 거예요. 말하고 행동하는 거 외적인 거예요. 그러면 외적인 것은 뭐예요? 우리 내면의 것이 외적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내면이 중요한 거예요. 그럼 내면은 뭐냐? 내면은 사랑과 믿음과 정결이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믿음과 정절, 이게 내면적인 거예요. 그럼 우리는 내 속에 내면이 사랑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정절이 있어야지만이 그 사람의 언어가, 말과 행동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내 속에 사랑이 있어야 돼요. 사랑이 어떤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돼요. 그 사랑이 있을 때 그 사람의 언어와 행동이 뭐예요? 사랑의 언어가 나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행동을 하는 거라고요. 어려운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말과 행동을 하게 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속에 사랑이 없어요. 그러면 사랑이 없는 사람은요, 절대로 사랑의 말을 할 수 없어요. 사랑의 말. 용서할 수 없는 거예요. 덮어줄 수 없는 거예요. 허물을 떨치는 거라고요. 미움 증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화목을 이룰 수 없잖아요. 독을 이룰 수 없잖아요. 그래서 내 속에 사랑이 있을 때 그 사람이 사랑의 언어, 사랑의 행동을 하게 된다. 또 한 가지는 믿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지 않습니까? 우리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내 속에 충만해야 돼요. 그래 믿음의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교회 오래 다녔어요. 근데 말하는 거 보면 믿음이 하나도 없어. 아니, 믿음의 말을 하잖아. 세상적인 말만 하고 있어요. 믿음의 말이 뭐예요? 할 수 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이 이루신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이 고쳐주신다. 하나님이 승리할 수 있다. 이 믿음의 말이 아니겠습니까? 믿는 자에겐 불가능이 없어. 우리 함께 합시다. 이게 이제 아, 못해. 돈이 없어 못해. 뭐가 안 돼. 뭐 정말 이게 믿음이 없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그분은 그 사람을 통해 아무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내 내면에 믿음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믿음의 말을 해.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고, 믿음으로 당신은 일어설 수 있고, 믿음으로 성취할 수 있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어. 믿음으로 하면 하나님이 역사한다. 이게 우리가 그런 말할 때 교회에서도 본이 되는 거예요. 신앙에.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본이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여기 보니까 정절이란 말이 있어요. 정절. 이 정절이란 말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성도들이 순결한 거예요. 순결. 어디 더럽히지 않고 순결한 거예요. 그러면 내 속에 정결해야 돼. 정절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만이 우리는 바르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죄 짓지 않고 살 수 있는 거예요. 우상숭배 않고 성적으로 타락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거예요. 깨끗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 속에 정절이 없어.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더러운 말하는, 추한 말하는 거예요. 추한 행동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 보면 알아요. 저 사람이 말하는 것이 어떤 말하냐 따라에 따라서 그 사람의 내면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내 내면에 주님의 사랑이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순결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요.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고 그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그 마음이 사랑의 마음이라고요. 그 마음이 믿음의 마음이라고. 그 마음이 순결한 마음이래요. 순결한 마음이라. 하나님만 섬기면서 사람들을 살릴 마음이라고요. 이런 믿음을 가질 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숙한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성숙한 사람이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전념하라는 전념. 전념하라. 13절 말씀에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그렇게 말씀해요. 바울이 올 때까지 너 지금 디모데 전념하라. 먼저 읽는 것, 권하는 것, 가르치는 것, 이 세 가지에 전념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 말씀은 각각 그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의 의미는 그냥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고 개인적으로 권면하고 개인적으로 성경을 가르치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건 공적인 예배를 의미하는 거예요. 공적 예배. 읽는 것, 공적인 예배에서 성경을 낭독하는 거예요. 성경 낭독, 성경 봉독이에요. 또 권면하고 가르치는 것은 뭐냐면 설교예요. 설교가 뭐냐? 교인들을 가르치고 권면하는 거예요. 이게 설교라고요. 공적인 예배는 반드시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성경 낭독이 있어요. 성경. 그리고 설교를 통해서 가르치고 권면이 있는 거예요. 이게 예배예요. 만약에 공적인 예배를 했는데 성경 읽지 않아. 그러면 그건 예배 하나님 안 받으시는 거예요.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설교가 없어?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그건 그냥 모임이고 회의지 예배가 아닌 거예요. 예배에는 반드시 하나님 말씀이 낭독되어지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돼야 돼요. 설교해야 돼요. 그래서 가르치니까 권면이 있는 거예요. 그를 통해서 은혜 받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래서 예배에 전념하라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예배가 뭐예요? 하나님과의 만남 아니겠습니까? 영적 체험이죠. 영적 체험이 있어야지만 그 사람의 믿음이 성장해지는 거예요. 근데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 아니 신앙이 성장하지 않고 믿음의 성숙이 없어요. 신앙사 10년 20년 했는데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 나왔는데 예배는 드리는데 아까 말씀대로 말씀을 듣고 깨달은 것이 없거나 아니면 주님을 만난 영적 체험이 없는 거예요. 영적 체험이 없으니까 변화가 없잖아요. 아니 생각의 변화가 없어. 언어의 변화가 없어. 삶의 변화가 없어. 그걸 어떻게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뭐예요? 정말 말씀을 통해서 이 내 속에 깨달음이 있고요. 또 내가 좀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요. 하나님 만나니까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새로 내 인격이, 내 마음이, 내 삶이 모든 것이 변화되니까 성숙한 사람으로 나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예배에 전념하라. 그래서 예배 잘 드리는 여러분, 예배에 본이 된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배에 본이 될 때 그를 통해서 성숙한 믿음이 교인들에게, 우리 가족 식구들에게 전달되고 또 그런 믿음의 역사가 가정에 대대로 이어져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가볍게 여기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14절 말씀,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회의에서 안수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소홀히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하찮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은사, 내 속에 있는 은사, 우리 속에 다 은사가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 말은 디모데에게 하면서 디모데가 장로회에서 안수받은 거예요. 원래 목사님들이 안수할 때 안수받은 거거든요. 안수할 때 그 속에 은사가 임했는데 그 은사가 어떤 은사냐면 예언의 은사가 임했다는 거예요. 예언. 예언은 미래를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선포하는 은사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 디모데만 은사 줬느냐? 아니죠. 예수 믿는 모든 성도에게는 다 내 속에 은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은사 준 거예요. 구원받은 성도는 다 은사를 줬습니다. 왜 은사를 줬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은사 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그 성경의 은사를 보면요, 여러 가지 은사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어떤 성경은 지혜의 은사, 또 지식, 또 병 고치는, 또 능력 행함, 또 영물련 방언, 또 어떤 사람은 사도의 직분, 선지자, 교사, 능력, 서로 돕는 것, 다스리는 것, 섬기는 것, 이런 여러 가지 은사 직분을 준 거예요. 그래서 주의 몸 된 교회를 섬기는 겁니다. 그러면은 성숙한 성도가 어떤 성도냐? 내게 주신 은사를 잘 활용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활용하고 그 교회를 세우고 성도를 세우고 가정에서 활용해서 가정의 식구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또 이 땅에서 내가 활용해서 사회를 세우고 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거, 이것이 바로 성숙한 믿음의 사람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내가 받은 은사를 소홀히 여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지체 가운데서 하나도 소홀히 여길 것이 없어요. 손톱까지도 또 손가락 하나까지 다 귀한 거예요. 다 우리 몸의 지체를 위해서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은사를 주었듯이 하나님의 은사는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은사를 발견하고 그 은사를 깨닫고 그 은사를 가지고 잘 섬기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달란트 비해서 한 달러 받은 사람은 이제 숨긴 거예요. 감춰 땅에 묻어둔 거예요. 책망 받았어요. 어리석다고요. 2달란트 받은 사람은 활용한 거예요. 4달러 남겼어요. 5달러 받은 사람도 활용한 거예요. 10달러 남겼다고요. 자기가 칭찬받은 거예요. 더 많은 걸 준 거예요. 어리석게 은사를 그냥 땅에 묻어둬서 안 된다는 거예요. 잘 활용해서 교회에서도 또 가정에서도 또 사회에서도 잘 활용해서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신앙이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느 가정에 아들 둘이 있었습니다. 엄마의 생일을 맞이하게 됐어요. 근데 큰 애는 7살, 작은 아이는 5살이에요. 가장 예쁜 나이죠. 말도 잘 안 듣고 그럴 나이고 그런 나이인데 엄마 생일이니까 이제는 좀 그런 생각할 줄 알잖아요. 엄마, 우리 엄마한테 생일 선물 안 돼. 그래, 그럼 생일 선물 그래 좋지 뭐. 기대했어요. 그래 애들이 뭐 통장을 저금하는 거 통장도 깨고 뭐 그래서 저금통 깨고 그래서 선물 산다고 둘이 간 거예요. 그래서 선물 사왔어요. 근데 큰 아이는 선물 딱 드렸는데 보니까 엄마 루즈를 선물한 거예요. 루즈. 바르고 루즈. 왜 평소에 엄마가 화장하는 걸 본 거예요. 아, 엄마가 이거 선물하면 우리 엄마가 기뻐할 거야. 우리 엄마가 더 예쁘게 보일 거야. 그래서 루즈를 선물한 거예요. 얼마나 기특해요. 근데 5살짜리는 좀 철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뭘 선물했어요? 그럼 뭘 하지 하다가 자기밖에 몰라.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로봇을 샀어. <laughs> 그리고 엄마 준들 엄마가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무슨 차이입니까? 여기서 성숙과 미성숙의 차이를 볼 수 있어요. 성숙한 사람은, 조금 더 성숙한 사람은 부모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부모가 좋아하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미숙한 사람은 뭐예요? 자기밖에 몰라. 부모는 생각지 몰라. 내가 좋은 것만 하면 돼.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가지고 싶은 것만 가지면 돼. 이게 미숙이야, 미숙.
오늘날도요, 성숙한 사람과 미숙한 사람의 차이가 여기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할 줄 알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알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이 있으면 성숙한 사람이라고요. 자기밖에 몰라 나만 좋은 걸 한 사람은요, 미숙한 사람이다. 우리는 그렇게 분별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미숙한 것, 어린아이를 다 버리고 성숙함으로 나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왜 나는 예수를 닮아야 하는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왜 나는 예수를 닮아야지? 예수를 닮지 않으면요, 미성숙이에요. 어린아이라고 신앙이. 우리 예수를 닮아야 돼요. 저도 예수님 닮아야 돼요. 예수님 닮지 않으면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절대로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의 성숙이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닮아가는 거예요. 왜 예수를 닮아가야 하는가? 오늘날 예수를 닮지 않는 사람이 많아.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를 안 닮아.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아. 그의 삶 속에, 그의 말 속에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아. 그의 행동 속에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아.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없는 겁니다. 그 책에 이렇게 기록해 놨어요. 왜 오래 믿었는데 성숙하지 않을까? 성숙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구속하며 성화시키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 몸과 마음을 거룩한 산제물로 바치는 사람의 최선, 이 둘이 결합해서 맺는 열매이다. 눈과 땀을 흘려 일하고 하늘이 햇빛과 비를 내려 곡식과 과일이 탐스게 익어가듯이 성숙이란 하나님과 사람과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작품이다. 그렇게 이 책에 기록을 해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공동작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성화시키는 거예요. 성숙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말씀을 가지고 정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노력. 삶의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농사 짓는 것도 하늘에서 비, 햇빛 골고루 다 주어서 열매 맺게 하는데 우리 농부 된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노력하는 거예요. 심고 가꾸고 또 다듬고 거름주고, 공동작품이 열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노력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의 성숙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걸 다 주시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우리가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서 열매 맺으면 나의 노력도 나의 최선도 있어야 된다. 어린아이를 버리는 그런 각오도 있어야 된다. 정말 내가 어느 생활을 바로 해야지, 말을 바르게 하고 성숙하게 하려는 노력도 있어야 된다. 내가 참된 믿음을 가져야지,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되지. 이런 결심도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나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다른 사람을 정말 배려하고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삶을 내가 살아야지. 그런 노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라. 이 일을 계속하라. 그래서 네 자신과 이것을 듣는 사람을 구원하는 거예요. 네 자신과 다른 사람을 구원하라는 거예요. 이 일을 계속하라. 이거 계속하지 않으면요, 믿음의 성숙한 자가 되지 못하면요, 나도 이거 구원받을까? 구원관이 흔들려. 다른 사람 구원? 아니, 구원이 아니라 구원을 가로막는 자가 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계속하라. 우린 계속해야 돼요. 계속. 어떤 일? 그리스도를 본받는 일을 계속해야 돼. 내 마음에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믿음, 그리스도의 정죄를 푸는 것을 계속해야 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가지고 정말 주님, 우리 주님이 기뻐할 인격적인 말, 인격적인 행동을 계속하는 거예요. 예배를 계속 드리는 거예요. 그 예배를 통해 내가 변화받는 거예요. 늘. 죄진 것을 용서받고 회개해서 새로워지고 계속 변화받는 거예요. 그리고 받은 은사를 잘 섬기는 거예요. 이 일을 계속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점점 자라서 성숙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성숙해지는 과정은 인간의 노력도 필요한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여러분, 지금 가을에 곡식이 맺힐 때 저절 맺혔습니까? 환난, 풍파, 비바람, 폭우, 뜨거운 거, 병충해 다 견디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 좀 어렵습니다. 어떤 사람은 신앙적으로 굉장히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굉장히 고통당하는 사람도 있다고요. 시련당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건 잘 견디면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더 예배자가 되고 더 말씀 안에서 깨닫고.